그러니까 오늘날 칼군무가 그냥 나온 게 아니고 이 소방차 여기서부터 나왔다고 볼 수 있죠.
예, 예. 그 2PM 같은 걸로 이어진 아크로바틱 안무의 원조가 소방차인 거죠.
네, 예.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한국 체대에 가서 저희가 덤블링 연습도 하고 그랬어요.
아, 아예 가가지고.
체대에 가셔서,
왜냐면 체대 가면은 그 시설들이 다 돼 있잖아요.
네. 네.
예,
일단 겁을 안 먹어도 되잖아요.
그렇죠.
예, 예,
4, 5m 되는 그 쿠션들이 있으니까 다칠 일이 없잖아요.
예, 예. 예, 예.
그러니까 마음대로 연습이 되는 거예요.
예,
아,
그러니까 국가대표 선수들도 그런 데서 연습을 하거든요.
그렇죠.
예,
저희들도 그런 데 가서 연습을 한 거예요.
아니, 근데 그러면 실제 무대에서는 좀 위험했을 때도 좀 있었을 것 같아요.
음.
그렇게 막 덤블링 하고 하면서.
근데 그 나이에는 그런 생각 안 들어요.
아유,
<laughs>
네?
<laughs> 무서울 게 없다.
어,
네, 그죠? 질주.
세 명이서 무대 딱 올라갈 때 그냥 이 말만 해요.
네.
보내자.
어,
아, 너무 멋있다.
오늘 보내자.
오, 보내자.
어,
네.
이 얘기는 뭐 화이팅 이런 거 없어요. 그냥
어,
오.
보내자.
어,
오.
가자.
예, 예,
기세, 기세. 그쵸? 네.
근데 또 막상 올라가면은
네.
예,
긴장이 되죠.
<laughs> 아니,
예,
이제 신인이고 이러니까
그럼요. 네.
어,
긴장이 되는데 이제 거기서 안무만 생각하는 거예요.
다른 건 생각 없고.
계속 이거 안무만 계속 생각하고 막
어,
네.
정신이 없었죠.
예. 근데 저는 저 막 이러는 동작 보면 아, 저 손목 막 생각이 막 드는데.
예. <laughs> 네.
예?
네.
이제 그거는 이제 안무를 짜면서 굉장히 지금 뭐 앞서가긴 앞서가는데 너무
예.
하지 않는.
오버는 되게끔 안 되게
음.
네.
예.
좀 이렇게 절제해서
네.
예.
좀 많이 신경 써서 짠 거죠. 제 나름대로는.
그러니까 그 적절한 선을 이제 유지해서 그렇게 만들어졌는데요.
예. 음.
이 그녀에게 전해줘 같은 경우는 디스코풍의 리듬하고 또 쉬운 멜로디, 그리고 세 남자의 강렬한 댄스가 어우러진 곡인데요. 덤블링은 물론이고 아까도 보셨지만 마이크를 막 쓰러뜨리는 그런 또
음. 음.
마이크 쓰러뜨리고, 예, 마이크 쓰러뜨리고, 마이크 주고받고.
화려했죠. 네. 네. 네, 맞아요, 맞아요.
음.
예.
네.
네.
<laughs>
그건 콜라캔으로 막,
아, 연습.
예. 연습, 연습.
왜, 숙소에서 막
아. 음.
<laughs>
하고, 괜히 이렇게 앉아있다가 파독! 아! <laughs> 그러면 앉아있다가, 막, 홍콩 영화처럼 뒤로 확 던지면 딱 받고, 예?
아, 가만히 있다가도. 네. 아.
그 연습을 진짜 피나는 연습을 한 거예요.
아.
진짜.
그래서 한국 최고가 됐던
맞아요.
그러니까 괜히 이렇게 지내는 것도 세 명이서 같이 살아서
거였네요. 예.
네.
예, 예.
어떻게 뭐 계속 연습해요.